했어. 브이로그 아니야, 브이로그? 심판의 하루.
둘 다 어떻게 하냐?
어, 뭐야?
킵. 아, 왜 이렇게 날 잡는 거야? 다쳐, 형, 다쳐. 어, 미안. 형, 다쳐.
김동현 개못해.
이거 어떻게 두 개를 하지?
형, 못 오게 해줘. 오케이. 친다, 친다. 붙어, 붙어. 한 번 더 붙지 마. 다시, 다시, 다시. 돌아. 앞에. 왼쪽, 왼쪽. 너무, 너무 사이드 갔다. 너무 사이드 갔다. 형, 다쳐, 대형 다쳐. 됐다. 형이 됐어. 자리. 오케이. 오케이.
재영.
간다. 오케이. 오케이. 같이.
나이스. 나이스 인터셉트.
뒤에 간다, 뒤에 간다. 헤이, 너는.
여여 여여 형 여여. 들어간다.
아들 움직여, 아들 움직여봐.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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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끝까지 꼬라 움직여봐. 핸들이 뭐야?
나이스.
헤이, 영미. 간다.
빼자.
한번 한 방에.
온다.
오케이, 오케이.
헤이, 자, 돌자.
가져, 도진아 움직이잖아.
헤이. 아, 영호, 영호.
오케이, 됐어. 오케이, 같이 해. 가까운데, 보이 가까운데.
오케이, 옆에.
가져, 가져, 가, 가.
헤이, 헤이, 헤이.
아, 패스 똑바로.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하면 간다. 좋아.
오케이. 찬호 거, 찬호 거. 아, 왜 이래?
아,
간다, 간다. 옆에. 기어, 기어. 돌아. 간다.
아고. 사람 봐, 사람 봐. 자, 형.
가운데 봐.
천천히 가자. 없다, 없다. 우리 거다. 자, 바로 들어가자.
아, 뒤에 들어오면 어떡해.
아, 돌아와야 돼, 가야 돼.
됐다. 그러니까.
영우 형, 영우 형.
한명 가자요, 가자요. 오케이.
헤이, 헤이. 줘야지.
형, 헤이.
한 번 더.
나이스. 앞에. 해야 돼. 오.
오케이. 수비 괜찮아요. 좋아요.
한 번 더 가면 퇴장이에요.
왜 퇴장이야 이게?
<laughs>
동현! 헤이! 오!
기비야, 기비야.
아, 저거 어떡하냐.
까비 까비. 어떻으냐 저거. 야, 완전 쏘네. 아들 해봐, 아들 해봐.
아왜 바로 뺏기냐고.
해, 해봐, 해봐.
해결.
뒤로, 뒤로. 티 없음. 티 없음. 자, 아, 너무 좋다. 아, 끝까지 해야 돼. 멈추면 안 돼.
간다. 간다, 서로 간다. 올려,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수비 올려. 오, 그렇지. 오비야, 오비야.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재원아, 재원아. 어, 좋아. 문하게. 사이, 사이, 사이. 가도 돼, 그냥 가도 돼.
사이드, 사이드.
어,
까비. 재원이, 재원이.
자, 끝까지 가봐.
뭐야?
45, 40. 까비, 까비.
재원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볼 봐, 볼, 볼.
정인 나왔다.
감독님 그만, 감독님 그만. 자, 사이드 벌려, 벌려.
영근! 들어간다. Good shot. 다시 보자. 재영이. 아들 가봐. 다시 갈게. 해봐, 해봐, 괜찮아, 해. 끝까지.
서영, 보자, 보자. 가자, 서영 뒤에 뛴다.
아, 됐다. 아, 나이스 킥이야, good shot이야. 아들 끝까지 해줘. 괜찮아, 다 괜찮아.
한 바퀴 지금 늦어.
간다, 간다.
아,
나이스 킵이야, 나이스 킵.
좀 앞으로.
돌려, 돌려. 해. 여유 있게 잡아도 돼요. 설픽.
그만, 영웅이 형 그만. 형 뒤에 와. 영웅이 형
명근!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찬호, 찬호!
뒤 간다, 뒤 간다. 다시 줘, 다시 줘. 헤이.
까비, 까비. 나왔어, 나왔어.
앞에 받아줘, 받아줘. 움직여, 움직여.
형 해.
돌아라, 돌아.
됐어. 태훈 형님. 태훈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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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해, 또 해. 돌아, 해.
여유, 여유, 여유.
뛰어.
자, 올리자, 수비 올리자. 수비 올리자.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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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쏜다, 우리 쏜다.
세현아, 들어가야지.
그렇지.
선이 하고 와, 선이 하고 와.
가까이 조심. 해, 지현아.
아,
좋아.
머리로. 패스.
나이스 감독.
가라, 가라.
아쉬워. 아! 아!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에이! 에이, 신호!
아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다시. 선우, 가. 간다.
뒤에 와. 동민이 와. 동민이 와.
아, 너무 짧다. 쏘리, 쏘리. 예,
끝까지, 끝까지.
시작. 까비, 까비, 까비.
와, 너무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옆에 봐야 돼. 아, 상현아.
아이고. 천천히.
내려와, 내려와. 상현아.
수비해, 내려와, 수비해. 간다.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리턴, 리턴, 리턴. 빨리, 빨리.
아들 올려.
되냐? 되냐? 이거
올려, 올려.
에? 선우야, 너가 나. 너가 나.
몇 살인데? 둘이 차이 나나?
한 살?
한 살 차이야?
뛴다, 뛴다, 뛴다. 기비야, 기비야. 여기 해도 돼, 괜찮아. 세현아, 해, 괜찮아. 잘하고 있어. 한명 온다요, 딴다. 와, good이야.
나도 미치겠어, 봉이 동윤아.
뒤도 있고.
보는데 안쓰러워서 미치겠어.
움직여줘.
아, 재장이 형 좋아. 와수거리.
아, 돌려서 줄렸는데 안 됐어.
나이스, 나이스.
몸이 안 따라가.
괜찮아, 나 괜찮아. 내가 다 할게.
해. 내가 다 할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Nice, nice, nice. 좀, 아니다. 너 잘했어.
해. 오케이.
야, 좀 더 하자.
뒤에 빼. 간다, 간다. 오케이.
나이스 앞으로.
와, 이게 아니야? 아이, 들어왔다 이거. 오케이.
아, good 패스, good 패스.
Nice. Good 슛, good 슛, good 슛.
세레머니, 세레머니.
야뭐 세레머니 할게 뭐가 있냐?
형님 패스 감사합니다. 걸렸다, 걸렸다.
괜찮아, 수비해줘. 하지마.
한 찍어줘, 한 찍어줘, 한 찍어줘.
형 10살 차이 동생 괴롭힌 거 다 찍었어요.
아, 진짜. 화이팅!
아, 나이스 크로스.
아, 나이스 패스.
됐다. 태훈이 옆에 명근 있어. 간다. 와, 좋아. 좋아, 좋아.
골킥이요, 골킥이요.
간다, 뒤에 간다.
됐어, 오케이. 아씨, 나 패스 미쳤다.
아, 나도 저렇게. 아, 차이. 좋아, 나이스.
아, 왜 자꾸 저 찍어요?
야, 뛰어야 돼. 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걷지 마.
걷지 말고 뛰어라, 선생님.
그렇지.
안 되지. 아, good이야, 감독님 good.
천천히, 천천히, 뒤에서부터.
괜찮아, 괜찮아.
해! 거기서 해! 왜 걸어? 말해야지, 말해야지, 말해야지. 어디 갈 거야? 해, 해! 야, 찬호야. 너 여기까지 왔어.
가봐, 가봐, 가봐. 가봐, 돼. 일단 잡지 와야 돼. 재환 움직여, 재환이.
아.
아니 완전 앞부분도 잘하는데.
응징당했네, 응징.
그러니까 아파 아파.
아, 우리도 하나 만들자.
화이팅, 화이팅.
뛰어! 헤이! 나이스!
수현아 왜 뛰어? 너 공격이잖아. 마무리. 그렇지.
아니 나한테 와라. 카메라 일로 오잖아.
아니 카메라가 왜 일로
오잖아.
아!
아 미안.
오케이 옆에.
됐다. 오케이.
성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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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
아, 씨. 죄송합니다.
유진!